안녕, 행동하는 사람들의 모임 doer입니다. 이번 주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1분 요약으로 들려줄게요. 오늘의 지식 첫 번째, 뉴스 헤드라인 단골 인물인 머스크, 이제 자기 정당까지 만든다? 일론 머스크, 트럼프의 감세안 OBBBA가 통과되자 재정 파산 유도라며 강력하게 비난. 이대로라면 미국 파산한다며 직접 정당 창당 선언한 머스크. 정당의 이름은 아메리카당, 자신의 X에서 찬성이 많았다며 창설 배경 설명했다. 다만 구체적인 당헌과 강령이 부재하고 한 세기 넘게 이어진 미국의 강력한 양당제를 넘기란 어려울 전망. 후보 등록에만 적게는 수천 명에서 수만 명의 서명이 필요한 주가 다수인 상태, 전 세계 최고의 부자가 미국의 제3당의 당수, 만화 에피소드 같은 머스크의 야망, 과연 실현될 수 있을까? 테슬라 같은 그의 회사의 부정적 영향은 과연 없을까? 오늘의 지식 두 번째, 경제 예측하고 싶어? 그냥 구리 가격만 봐. 경제 박사 된 지 어언 175년, 구력전은 구리, 트럼프 구리의 50% 관세 발언, 발언 직후 뉴욕 코멕스 거래소서 구리 가격 장중 17%나 급등. 구리는 곧 경제 건강의 바로미터이다. 건설, 제조, 전기, 인프라 등 안 들어가는 곳이 없기에 구리 가격 하락은 곧 경기 침체의 전조. 더군다나 미국은 구리 수입 절반이 해외이고 전 세계에서도 공급 절벽 우려가 커지고 있다. 원자재를 둘러싼 각국의 패권 다툼이 치열해지고 있는 전 세계. 미국의 구리 관세는 곧 자폭행위라는 시장의 분석. 과연 트럼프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구리 국산화, 아니면 그저 협상 위한 겁박 카드? 오늘의 지식 세 번째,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70대 할아버지는 누구일까? 트럼프? 아님 파월? 최소 17경이 그의 입에 달려있다. 그는 바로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 근데 그의 자리가 정치권에 위태롭다니 이건 무슨 소식일까? 2017년 트럼프가 뽑은 파월 의장. 그 이후 트럼프 예상과 다르게 긴축 재정, 금리 인상 이끌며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헤쳐왔다. 이후 바이든 시기 임기 연장된 파월, 당연히 트럼프에겐 눈엣가시일 수밖에 없어. 트럼프는 대규모 감세안 통과로 인한 재정 감면에 금리 인하 원하는데 꿈쩍도 않는 파월. 이에 트럼프는 임기 남은 파월 압박 위해 후임을 미리 지명하는 카드까지 꺼냈다. 미국 중앙은행의 정치화는 곧 신뢰도 악화라는 시장의 생각과 이를 깡그리 무시하는 트럼프의 불도저 정치. 다음 주에도 우리 doer와 함께 공부하고 파월의 운명이 어떠할지 한번 집중해보자. 이상으로 7월 둘째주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동하자. 우리 doer와 함께.